존경하는 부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회적 거리두기가 2단계로 강화되어 어려움이 가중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힘드시겠지만 함께 힘을 모아 극복해 나갑시다. 중동, 상동 일부를 선거구로 하고 있는 박정산 의원입니다. 장덕천 시장님께 도시공사와 관련하여 묻겠습니다. 먼저 우리 부천시의 도시 현황과 문제점을 짚어보겠습니다. 우리 시는 도시 인구 90만 명을 바라보는 수도권의 중견 도시로 성장하여 수도권 내 상위의 생산 가능 인구 5위로 주거, 물류, R&D 미래형 신성장 동력을 고루 갖춘 지속 가능한 도시입니다. 메카트로닉스 산업의 중추 도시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제조 특화도가 입지계수 기준 1.37로 인천시 1.27을 능가하고 대표 산업은 기계 및 장비 제조업이며 금속가공, 전자부품, 전자장비 제조업 순입니다. 또한 서민 중산층 주거 안정 기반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정부 및 시 자체의 다양한 유형의 주거복지 공급으로 주거 안정성도 향상되었습니다. 그리고 지역 간 교통서비스 제고 및 도시적 토지 이용 확대입니다. 각각 2개의 고속도로, 지하철 건설로 서울과 인천 등 주변 도시로 교통망이 확장과 더불어 주거지역이 확대되었습니다. 반면에 여러 가지 문제점도 안고 있습니다. 몇 가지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인구의 감소와 가구원 감소입니다. 최근 인구가 미비하지만 감소하고 있어 도시 성장이 한계에 도달하지 않았나 하는 우려가 있고 평균 가구원 수도 급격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둘째, 신구 시가지 간 생활환경 격차가 심화하고 공간적 정합성 불비입니다. 중동 신도시와 기존 시가지 간 공간적 분리 현상과 도시 환경 격차 발생으로 일부 신도시 지역을 제외하고는 주거 환경이 낙후되고 신도시도 조성된 지 상당 기간이 흘러 지역의 혁신성이 떨어지고 도시 활력이 저하되고 있습니다. 셋째, 중심산업의 혁신성 저하로 제조업의 영세화가 진행 중입니다. 등록 공장의 부지 면적과 종사자 수가 모두 감소하고 기존 산업단지의 노후와 공간적 분산으로 도시 환경과 생산성을 저해하고 있습니다.
넷째, 주택 공급 중심의 도시 발전으로 문화적 서비스 수준 저하입니다. 도심 내 어메니티가 부족하고 지역의 문화적 스토리텔링이 부재하며 도심 속 녹지 공간의 체계적 공급도 미흡한 실정입니다. 마지막으로 광역적 공간 발전 전략 부재로 대도시 사이에서의 역할도 미흡합니다. 서울과 인천 사이에 자리 잡은 부천시의 역할과 전략이 부재하여 자칫 너크래크 형태의 불리한 여건으로 진전될 우려가 커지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러한 부천시의 도시 문제를 해소하여 지역 균형 개발과 공공시설물 등을 효율적으로 관리 운영할 목적으로 부천도시공사를 2017년 12월 발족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출범시킨 도시공사를 부천시정 목표 구현을 위해 잘 활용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부천도시공사는 금년도 행안부 지방공기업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인 가등급과 소비자보호원의 CCM 분야에서 국무총리상과 국토부의 주거복지 한마당에서도 국무총리 표창이 확정되는 등 대외적으로 많은 활동과 동네관리소 운영 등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반면에 주택, 도시개발 분야에서 도시공사가 일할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되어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다. 공사가 자생적으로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첫째, 그동안에는 시에서 정책 결정과 집행을 같이 해왔습니다. 산하기관이 설립되었으면 정책 결정과 집행이 분리되어야 하나 과연 우리 시는 그런가요? 또한 도시공사는 사업을 하는 공기업입니다. 사업이 가능한 재원이 확보되었는지요? 본 의원이 알기에는 지금까지 300억 원을 출자한 것 같은데 도내 개발 사업을 하는 지방공사 중 최하 수준으로 알고 있습니다. 부천 시정 목표 구현을 위한 도시공사 활용 방안을 제시하겠습니다. 먼저 도시공사의 집행기관으로 기회를 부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를 위하여 과감히 정책 결정과 집행을 분리하기를 바랍니다. 우선 부천시 관계자, 도시공사 관계자, 전문가로 도시공사 육성을 위한 전략적 TF를 구성, 운영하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발굴사업, 지원체계 구축, 유관기관 협업체계를 구축하여 부천시의 주택 도시 관련 현안을 파악하고 시민의 주거 안정과 으뜸 도시를 만들기 위한 R&D 계층별 주거지원 모델 발굴 등 기능을 하도록 하기 바랍니다.
둘째, 우선은 역곡과 대장에서 사업 참여가 가능하게 적기에 출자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개발 사업은 택지를 조성하는 사업과 아파트를 건설하는 사업으로 구분되는데 반드시 아파트 건설에 참여하여 개발 이익을 가져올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장기적인 도시관리를 위해서는 자체 주거복지기금을 마련하여 다양한 도시재생 주거복지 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부천형 주거도시 모델 마련과 부천형 재무 모델을 구축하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은 도시공사 활용을 위한 지원만으로 끝나서는 안 되고 과거 시설관리공단에서 해오던 느슨한 조직관리를 과감하게 탈피하고 도시공사가 뼈를 깎는 혁신이 반드시 수반되어야 앞에서 말씀드린 일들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이는 도시공사 자체적으로 하기에는 한계가 있다고 봅니다. 시 집행부에서 강력한 드라이브를 걸어 혁신 방안을 제시하도록 해주시기를 간곡히 요청합니다. 도시공사에 대한 지원과 혁신을 통해 시민이 살기 좋은 부천, 기업이 사업하기 좋은 부천으로 거듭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믿습니다. 나머지 항목의 내용은 서면으로 대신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